많은 성공한 사람들, 부자 된 사람들이 대부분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는 바로 운이 좋았다는 말입니다. 그러면 운이 좋아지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들은 어떤 것일까요? 첫 번째는 감당하기 힘든 만큼의 불행을 겪습니다. 최근 유튜브에서 많이 나오시는 분들만 봐도 다들 극적인 사연이 있습니다. 켈리최 선생님도 하는 사업마다 망해서 빚이 십억 정도 있었지만 사십 대 이후에 성공해서 현재 재산이 약 육천억 정도라고 하시고, 돈의 속성의 저자 스노우폭스 김승호 선생님도 여섯 번 망하고 일곱 번째 성공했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자수성가 청년으로 알려진 자청님은 오타쿠의 전문대생이었다고 하고, 전 신사임당 주언규 피디도 월급 백팔십만 원을 받으며 악착같이 살아왔다고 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저 사람들은 저렇게 얘기해도 다 뭔가 나보다 똑똑하고 누군가의 지원이 있었겠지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. 크게 사업하다 망하게 되면 상당히 충격이 크다고 합니다. 여기서 다시 튀어올라 크게 성공하는 비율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요. 하지만 이렇게 실패를 하지 않고 그냥 성공하는 사람의 비율은 영 퍼센트라고 합니다. 없다는 거죠. 결국 큰 성공을 하고 싶으면 운이 좋아야 되고, 운이 좋아지려면 운을 만나기 위한 시도를 계속 해야 한다는 것이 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의견입니다. 저도 인생에서 큰 시련을 맞을 때가 있었는데요. 그때마다 무언가를 배우거나 그 환경을 벗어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을 참아가며 버텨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젊은 시절에는 대출받아 시작한 주식 투자를 실패하자마자 회사에서는 주 육 점 오 일 정도를 밤낮 없이 일을 시켰었는데요. 거기에 어찌저찌 결혼까지 하게 되고 부서는 또 여러 번 옮겨지고 하다 보니 이직도 어려워지고, 그렇다고 대출이 있으니 퇴직도 어렵고, 회사는 마치 저의 사정을 다 안다는 듯이 계속 부려먹는 느낌이 들었었습니다. 야근 수당, 휴가 이런 것도 없었으니까요. 아무튼 이렇게 힘들었을 때 결국 다른 길을 만나게 되는 듯합니다. 부동산으로 투자하려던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요. 그렇게 큰 돈이 들어가는 부동산으로 어떻게 들어가지? 하지만 겸사겸사 운이 좋아서 또 수익을 내고 또 다른 길을 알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. 이처럼 무언가 괴로운 일을 겪으면 사실 그 당시에는 너무나 힘들고 안 좋은 생각까지 많이 하게 되지만 결국은 운이 좋아지기 위한 징조라고 받아들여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장 힘들 때 가장 발전이 있는 법이니까요. 또 다른 운이 좋아지기 직전에 나타나는 징조는 귀인을 만나게 됩니다. 만나고 있는 주변 사람 다섯 명 수준의 평균이 바로 나다 라는 이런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그렇다고 친구를 바꾸거나 라는 것은 아니고요. 여기에 또 다른 어떤 중요한 사람들을 만나야 운도 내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.
결국 노력을 하라는 것인데요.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로또 당첨도 일단 한 장이라도 사야 되는 거 아닐까요? 심지어 사지도 않고 일 등 됐으면 좋겠다고 입에 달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앞서 역경을 겪은 사람들 중 많은 사람들이 결국 노력을 하는 수단으로 독서를 하며 과거에 이미 운이 좋은 많은 사람들을 만났다고 이야기합니다. 꼭 독서가 아니더라도 어떤 분야에 대해서 나보다 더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든가 현재 환경에서 벗어나 있는 사람들을 만나며 그쪽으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. 저도 지난날 순간순간 생각나는 귀인들이 있습니다. 그렇게 만나다 보면 생각이 전환되고 좋은 운을 만날 기회가 조금이라도 더 생기지 않을까요? 운이 좋아서 부자가 되거나 성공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무언가 다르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. 저 사람은 그 분야에 재능이 있으니까, 아니면 머리가 좋으니까, 아니면 금수저니까 등등등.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그냥 거기까지인 겁니다. 나는 안 돼. 내가 그렇지 뭐. 저건 그 사람들이 나는 거야. 아닙니다. 그냥 다 똑같은 사람들입니다. 그 사람들의 공통점은 시도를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. 많은 것을 시도하거나 또는 계속 반복하여 시도하거나 아니면 매일 또는 극단적으로는 매 시간을 성-, 시도하고 성공 실패를 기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어떤 일을 세 단계, 네 단계로 체계화하여 그 단계별로 시도하여 성공 실패를 기록해 나가기도 합니다. 과연 저 사람들이 한 번에 번쩍 뛰어올라서 성공했을까요? 아닙니다. 커다란 역경에서부터 아주 작은 순간의 실패까지 다양한 많은 시도를 통해 좋은 운을 만난 사람들입니다. 여러분도 이제부터 좋은 운을 만날 수 있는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큰 역경을 일부러 맞이할 필요는 없겠지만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전쟁을 하고 있지 않나요? 사기를 당했다거나 투자에 실패했다거나 주변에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사람이 갑자기 성공해서 열등감을 느끼거나 아니면 내가 훨씬 더 열심히 일하는데 맨날 노는 것 같은 저 사람은 먼저 진급한다던가 하는 일들은 내 옆이나 또는 자신에게도 많이 일어나고 있을 거예요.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것에는 차이가 있겠지만 본인에게 역경으로 다가온다면 이것은 운이 좋아질 징조다 라고 생각하고 더욱 커다란 운을 맞이할 시도를 해나가 보시는 게 어떨까요? 지금 당장 실천해 보시기 바라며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도 좋은 운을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앞으로 나가는 발자취였습니다.